오늘은 세월을 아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그림을 보시고 여러분의 통장에 매일 86,400원씩 입금이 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특별히 이 돈은 다음 날이 되면 못 씁니다. 반드시 그날 다 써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또 86,400원 같은 금액이 입금이 됩니다. 그 돈도 오늘 딱 쓰고 내일이면 없어져요. 그러면 여러분, 이 돈을 어디다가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그냥 남겨두고 사라지게 두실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든 이 돈을 쓰실 건가요? 아마 누구나 다 이 돈을 어떻게든 다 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돈은 사실 우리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하루 24시간을 초로 바꾸면 86,400초가 됩니다. 매일 우리에게는 86,400초가 주어지고 하루가 지나면 어떻게 되죠? 이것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의 시간 통장에 이 86,400원이 찍히던 것이 안 찍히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통장에 입금되는 하루 86,400원, 86,400초 어떻게 쓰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시간은 누가 주신 걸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셨죠. 그렇다면 이 시간은 누굴 위해 써야 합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주를 위해 쓰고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아끼고 아낀 그 시간을 주님을 위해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달음과 도전이 있길 원합니다. 금보다 귀한 시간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먼저 세월을 아끼라 첫 번째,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여러분, 이 앞에 한번 보시면요, 여러 가지 책들이 있습니다. 시간관리 시크릿, 하버드 첫 강의 등등 세상의 시간관리에 대한 자기계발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온라인 서점에 시간관리라는 키워드를 치면 수백 권이 넘는 책이 검색이 될 정도입니다.
시간을 아껴 쓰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참 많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계획을 철저히 해야 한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라. 일단 이불에서 나와서 운동부터 해라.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라 등등 시간을 어떻게든 잘게 쪼개고 분초를 다투는 삶을 격려합니다. 누구보다 근면하게 성실하게 살라고 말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이 이 세상 서적이 말하는, 이 자기계발서가 말하는 내용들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세상의 가르침을 믿고 치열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학생들 돌아다니다 보면은 밤 늦게까지 공부를 하죠. 정말 늦게까지 학원에 갔다가 이것저것 학원 가고 도서관 가고 독서실 가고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좋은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를 합니다. 여러분의 손주들도 아마 그렇게, 또는 자녀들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계시겠죠. 또 직장들은 매일같이 사람으로 가득 차 있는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을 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뼈 빠지게 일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보면 내가 왜 공부를 하는지, 내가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한 채 그냥 시간을 쏟고 그냥 노력을 쏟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너는 왜 공부하니? 너는 왜 공부하니? 그런데 이 질문을 했을 때 안타깝게도 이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친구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대답들이 이럽니다. 다들 공부하니까 저도 합니다. 안 하면은 뒤처지니까 저도 해야죠. 뭐. 좋은 대학 가야 해서 합니다. 부모님이 하라고 해서 그냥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요. 등등 여러 가지 대답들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학생들조차 삶의 의미와 목적을 모르고 세상의 문화와 가르침에 따라서 너무 맹목적으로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시간을 보내고 무엇을 위해 일을 하고 무엇을 위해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분초를 다투어 산다고 해도, 근면 성실하게 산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면 그것은 세월을 아끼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월을 허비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토끼와 거북이가 있습니다. 누가 결승점에 빨리 도착할까요?
당연히 속도는 누가 빠를까요? 토끼가 빠르겠죠. 그런데 이것만 보면 아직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거북이는 위쪽 길로 가고 지금 토끼는 아래쪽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 베일을 벗어보면은 누가 빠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다음 그림 보십시오. 토끼가 가는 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죠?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가 가는 길 끝에는 결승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빨리 달리는 토끼라고 할지라도 방향을 잘못 잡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서 16절 말씀, 오늘 본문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흔히들 이 말씀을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조차 오해하곤 합니다. 자기계발서가 말하는 것처럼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써라, 치열하게 살아라, 24시간을 마치 48시간처럼 쪼개서 살아라 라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면서 17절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세월을 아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므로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만 세월을 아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세월을 아낄 수가 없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기 위해 필요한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내 눈이 아무리 빠른 것처럼 보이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가라 하시는 길이 아니면 그 길이 가장 느린 길입니다. 그리고 내 눈에 아무리 느린 것 같아 보여도 그 길이 주님이 가라 하신 길이면 그 길이 가장 빠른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20대를 내내 방황하며 보냈습니다. 오랜 시간 허송세월을 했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허랑방탕할 거야. 나는 인생을 허비할 거야 라고 계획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겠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20대 초반에 군대에서 쓴 일기를 보면 너무 야심차더라고요. 군 제대하면 내가 복학할 것이고, 복학하고 난 후에 이것을 할 것이고 저것을 할 것이고 빼곡하게 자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재정이 얼마이고 이것을 충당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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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밀하게 계획한 흔적을 제가 보았습니다. 정말 상세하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저는 무엇을 했죠? 허송세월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길을 애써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길을 선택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목사만큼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난 안 할 거야. 나는 목사만큼은 안 할 거야 라는 생각이 저의 20대 내내 생각이었습니다. 그 길만은 제가 제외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일들을 찾아보고 그 일을 계획하고 그 일을 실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방황이고 세월을 허비하는 것뿐이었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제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아무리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봤자 더 멀리 돌아갈 뿐이고 시간만 허비할 뿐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질 않습니다. 세상 사람이나 그리스도인이나 사실 살아가는 방식이 너무 비슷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날마다 주야로 그 말씀 앞에 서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거죠. 또 하나님께 뜻을 묻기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지 않고 그냥 세상 방법대로, 사람들의 조언대로, 유튜브에 나오는 전문가들의 조언대로, 내 경험과 지식대로 그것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 안에 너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그냥 한국교회 이야기일까요? 우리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알지도 못하고 그냥 일을 하고 있고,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른 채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모습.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들이나 별반 다를 바가 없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 악한 때, 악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조차 말씀 없이 기도 없이 내 뜻대로 살아가면서 세월을 허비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주님의 뜻을 물으십시오. 주님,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간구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지 않고 그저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17절 말씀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야 하는데 우리가 주님의 뜻을 묻지 않고 그냥 살아간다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잠언 16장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다면 느리더라도, 천천히 가더라도, 내 생각에 좀 답답하고 이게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방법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한 채 그저 열심히, 그저 성실하게, 그저 부단히 노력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멀리 가는 것이고 돌아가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가는 길을 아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과 함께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두 번째 방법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대에 서 있는 배우와 같이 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세월을 아끼려면 무대 앞에 서 있는, 관객이 가득한 무대 앞에 서 있는 배우처럼 살라고 하셨는데 이 15절 말씀이 마치 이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라는 말씀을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말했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관중이 가득한 극장에 서 있는 배우처럼 행동하는 것.
이 말씀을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칼빈은 이렇게 관중이 가득한 극장에 서 있는 배우처럼 행동하는 것이라고 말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TV에서 여러분의 24시간을 밀착 카메라로 찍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전 국민에게 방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실까요? 아마 화장도 안 지운 채 잠을 자지 않을까요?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애를 쓰지 않겠습니까? 잘 때도, 일어날 때도, 씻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일을 할 때도, 쉴 때도, 그리고 지금처럼 이 교회 자리, 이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때도 내 모든 행동이 실시간 생중계로 중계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그저 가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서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구경거리가 원어로 θεάτρον이라고 되어 있는데, θεάτρον이 시어터, 그러니까 극장이라는 영어 단어의 어원입니다. 여기에서 이 극장이라는 영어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극장 안에 배우가 되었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극장의 배우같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θεάτρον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극장의 관객이 누구입니까? 극장의 관객? 세계 곧 천사와 사람이 관객입니다. 여러분, 세계는 무엇을 가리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계, 하늘과 땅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천사와 사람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 가운데 거하고 있는 모든 생명체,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또한 땅에 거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관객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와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누구를 주목하고 있다고요? 무대 위의 배우인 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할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무슨 행동을 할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안 보고 있는 것 같습니까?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를, 나를 다 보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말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할지 나의 이웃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세상 사람과 어떻게 다른지, 다른 것이 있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십니다. 또 하늘의 모든 천군 천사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 나의 원수마귀 사탄조차 나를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구경거리, 이 극장에 사탄이 보고 있으니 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이 만든 금송아지 앞에서 뛰놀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이 사탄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것 좀 보십시오 하면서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당신이 구원해낸, 홍해를 가르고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낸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이렇게 뻔뻔하고 이렇게 목이 곧고 이렇게 하나님을 쉽게 반역하는 그런 모습을 보십시오. 무슨 소용입니까? 라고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모든 세계, 하늘과 땅에 있는 천사와 사람과 심지어 사탄까지도 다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성경의 진리이며 변함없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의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배우는 그 맡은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대사와 연기를 적절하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동을 하면 그 무대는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리겠죠. 여러분, 우리가 배우입니다. 우리가 무슨 역할을 맡은 배우냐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역할을 맡은 배우입니다. 이제 우리는 작은 예수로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듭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살아내시도록 날마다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삶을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야 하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역할을 우리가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내 행동 하나하나, 내 선택 하나하나가 온 세계에 다 송출된다고 우리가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삶을 허투루 살 수 있겠습니까? 허다한 무리의 증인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대에 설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대에 서라 하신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와야 할 때가 생각보다 빨리 오게 될지 모릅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내려오라 하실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모든 천사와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나의 삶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대를 꾸미고 내려가시겠습니까? 그냥 있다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내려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매우 악한 시대입니다. 매우 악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든 허비하게 만들려고 사탄 마귀는 우리의 시간을 빼앗으려 하고 있습니다. 유혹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모르게 만들고 돌아가게 만들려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도 알지 못한 채 앞만 보고 달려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전력 질주를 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 이 악한 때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관객들이 날 보고 있다는 것을 날마다 의식하며 내게 맡겨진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내게 주어진 짧은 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는 이 세월을 아끼고 아껴서 우리 주인이신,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온전히 바쳐드리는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내게 주어진 이 금보다 귀한 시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무대를 꾸미고 모든 관객들에게 박수를 받으며 내려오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